아 맞네.
일단 이거 신으면 백육십일, 이는 되는 것 같아요. 잘 부탁드립니다. 난 이거. 와, 오빠
아,
아, 이거 안 돼? 아니, 각이 안 나오네. 이렇게 되나? 받아 말어.
오, 회식이 오랜만이다. 야, 술만 먹으러 다니는 줄 알았는데.
어, 힘들어, 힘들어. 숨
응?
오빠 인이에요.
그 술 끊으라고 이 씨발야.
피셔 신발 오빠 그만하고.
뭐야?
네.
얼마짜리야?
굉장히 십이만 오천 원.
오빠 나 뒤로 갈래.
괜찮더라고. 최, 착하가.
흰색 흰색 안, 안 말잖아.
흰색이랑 좀 약간 주황색 들어간 거.
주황색?
먹으면서 숨쉬게 너무 힘든데.
살 빼.
경주야, 좀 이런 거 딱 오면 이런 거 좀 해놓고 좀. 아이가 진짜. 센스가 없어.
저 이모 아닌데요?
임원만 하는 거야 이게?
임원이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.
다 하는 거지 진짜.
다 하는 거야, 이놈아. 어, 그런 생각 버려.
진짜.
버리라고.
운동 나오기도 싫어 죽겠는데 나오려고.
나오지 마.
<laughs> 저 마 저기.
어디서
재미가 없어요, 운동이.
네가 재미없어서 그러지.
너 연애에 빠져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? 결혼하는 거 아니야, 경주? <laughs> 어이가 없다. 나보다 빨리 가려고?
저 내년 생각하고 있어요.
음. 창순이 이름도 없네? 어. <laughs> 어. 유진이랑? 유, 유진이 레슨 받고 갔나? 하진이, 연재욱이.
수민, 수민이.
회장님, 세미초등학교가 무슨 클럽이에요?
응? 어. 세미 클럽인데 지금 클럽 운영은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지금이요?
어. 왜?
아니, 남자친구 거기 운동 간다던데?
그러니까 클럽은 아니고 협회 등록도 안 돼 있어 그냥.
아, 그냥 자기들끼리 운동하는 거예요? 선생님들은?
옛날에 있었는데 뭐 지금 없어졌다 그러더라고.
어,
뭐 하는지 모르겠는데.
회장님.
어? 기다려, 이씨.
기다리라면 기다려야죠.
그래, 기다려. 예쇼.
어, 형아.
아.
용순이랑 누구? 용순이랑 누구?
장난친 거잖아요. 신발 좀 밟아주니까?
너 신발 바꿀 때 됐나 보다.
저요? 오셨어요, 쳤어요. 다음 달.
누구지, 누구지?
저 오빠 핸드폰 바꾼, 핸드폰 이거 이거 칠십만 원. 그쵸? 근데
야, 그리고 한 명, 아니, 아니, 정경주가 있구나. 너 이름 벽걸이나, 이 진짜, 씨. 죽여버리기 전에.
저 사람 죽인다 그냥.
돼지기 싫으면.
답답하네. 성민 오빠 빨리 용수 삼촌이랑 멈춰.
사장님! 사장님, 제 라켓 좀.
지금 하는 게 뭐예요? 라켓도 못 찾아.
하얀색 끼갈라 그래? 신발.
아이고,
그냥 없어. 지금 라이센스. 그게 아니고 라이센스. 브랜드.
신발만 십만 원, 십삼만 원. 그냥 자체를 생각하면
까비. 나 마음이 급했다.
응.
공중에서
어?
공중에서
여기저기 오빠들이.
사람 이렇게 안 좋지?
와, 나 힘 빼야겠다.
안녕하세요.
쌤 전화 왔다. 범죄화 하던데. 저 다음 주 때문에 돼요.
고등학교 끝났대? 고등학교 끝났대? 안, 안겼구나. 그러면 어디 가는데? 어디 가는데?
좀 일주일만 쉬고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.
쉬는 거는 일주일만 쉬는 게 아니야.
네.
바로 구해도 일주일은 쉬어야 돼.
맞지?
진짜?
어, 너 일자리 구하기 쉬운 줄 알아. 바로 구해도 일주일 쉬- 쉬게 된다니까? 그럼. 구해서 면접 봤는데 내일 당장 오세요 이런 게 아니, 그냥 아니 잠깐만. 너 일자리 되게 구했어? 한 달 걸리더라고.
음.
그래서 너 체육관 나가면 도망쳐. 엄청 못하지. 응.
나 할까요?
내 눈이 이상한 거 봐. 경주가 엄청 말라 보여.
어?
<laughs> 엄청 말라 보여.
들어가시고.
정말.